믿지 않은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가장 힘든 것은 회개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육체적으로 편안하고 영적으로 무지함 속에서 살다가 전도가 되어서 교회에 나와 예배를 통하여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여서 신앙생활을 시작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회개란 헬라어로 메타노이아인데요. 그 뜻은 마음을 바꿈, 회심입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을 향해서 가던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을 향해서 이제 돌아간다는 뜻이 되겠는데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탕자 비유 잘 아시죠? 한때 아버지의 재산을 받아가지고 세상에 나갔지만 재산을 다 탕진하고 난 후에 회개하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와서 남은 여생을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살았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회개 없이는 신앙생활이 시작될 수도 없고 유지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오직 회개를 통해서만이 기독교인이 되며 기독교인으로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회개는 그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대변화, 즉 대회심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온 인류는 죄된 생활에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는 모두 탕자들인 것이죠. 바라기는 믿지 않는 우리 가족들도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속히 회심하고 돌아왔으면 참 좋겠습니다. 참된 회개란 하나님께 죄를 자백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믿고 자신의 허물과 죄악을 자백하는 것이고요. 참된 회개란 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기로 결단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단번에 끊을 수는 없습니다만은 점차 줄여가며 변화되는 삶을 사는 것이죠. 참된 회개란 이웃에게 합당한 보상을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나의 잘못으로 인하여서 이웃에게 상처와 손해를 끼쳤다면 그 책임을 마땅히 지는 것이 참된 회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짐승은 회개할 수 있을까요? 짐승은 결단코 회개할 수가 없습니다. 스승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판 가룟 유다는 회개하지 않음으로써 비참한 형벌을 받게 되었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 계실 때 좌측에 있던 강도는 회개하지 않고 예수님을 비방하다가 구원의 기회를 놓쳐버렸습니다. 애굽의 바로 왕도 회개하지 않고 있다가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죽음의 재앙으로 사랑하는 맏아들을 잃게 되었죠. 사사 삼손은 회개하지 않고 블레셋 기생과 쾌락에 빠져 살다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두 눈알이 빠져, 에, 빠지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죠. 그러나 다윗은 누구보다도 더 회개의 사람이었습니다. 시편 삼십이 편 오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였나이다. 아멘. 다윗 왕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탐하여 데려와 아내로 삼고 그 죄를 은폐하려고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까지 죽이는 죄를 범했죠. 당시 그 누구도 감히 다윗 왕의 잘못을 탓하는 사람은 없었죠. 그러나 선지자 나단이 그의 죄를 고발할 때에 다윗 왕은 하늘이 무너진 것 같은 충격을 받고 나단 앞에서 내가 주께 죄를 지었다고 자, 자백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선지자 나단이 자기의 잘못을 지적하자 즉시 그 자리에서 회개하였습니다. 그는 대왕이었지만 변명하지 아니하였습니다. 핑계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는 왕의 권세가 있었지만 결코 그, 그 죄를 덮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눈물로 애통하였습니다. 눈물로 회개하였습니다. 바로 이러한 회개가 있었기에 다윗은 하나님께 버림받지 아니하였고 합당한 자로 여겼으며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으로서 크게 쓰임받게 되었고 왕권을 영구적으로 대물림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까지 대물림하게 된 것이죠. 일제 강점기 때 순교사 주기철 목사님은 일제 모진 고문과 죽음을 앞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 주여, 당신의 얼굴 빛 아래 제 심령의 자태를 그대로 드러내시어 저로 하여금 애통하고 회개하게 하옵소서. 아멘.
베드로는 세 번이나 주님을, 예수님을 부인하였지만 닭이 세 번 울 때에 심히 통곡하며 회개하였더랬습니다. 그리고 그는 초대교회 지도자로서 크게 쓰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청년 바울은 회개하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신약성경 열세 권을 기록하게 되었고 아시아와 유럽에서 세계의 선교에 다리를 놓는 위대한 복음 전도자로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께서 공생애 첫 선포가 뭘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제 사역을 시작하실 때 첫 말씀이 뭘까요? 우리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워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아멘. 예수님께서도 복음을 전파하실 때 최초로 첫, 첫 마디가 회개하라. 회개하라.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회개입니다. 회심해라. 돌아와라. 네 마음을 바꾸어라. 왜냐하면 회개해야 예수님을 제대로 믿을 수 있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제대로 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서 성령 충만을 받고 초대교회 첫 설교의 주제가 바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으라고 선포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무엇보다도 회, 우리가 회개할 때인 것 같습니다. 회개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회개하는 교인은 살게 되고 회개하지 않는 교인은 살아있으나 이미 죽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신앙인이 되려면 회개해야 합니다. 국가도 회개해야 되고 교회도 회개해야 되고 가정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 살아남으려면, 영원히 살아남으려면 마땅히 회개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회개의 과정을 반드시 통과해야 됩니다. 세상은 회개라는 말을 가장 싫어합니다. 여러분, 정치인들 보십시오. 내가 잘못했습니다. 회개한다는 분 한 사람이 일이라도 있는가요? 세상은 좀 더 노력해봐라. 분발해봐라. 하면 된다. 하지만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라면 회개를 통해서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세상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왕노릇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전에 예루살렘 성에서 망대가 무너지는 압사 사건, 마치 예루살렘 성에서 이태원 같은 그런 사건이 일어났었는데요. 그 말씀을 이제 예화를 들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회개를 촉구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사 절 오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로 생각하면 안 된다. 왜? 죄 때문에 그 압사돼 죽었다는 거죠. 예수님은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이와 같이 다 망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죄 가운데 살면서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게 실로암 망대가 갑자기 넘어져 깔려 죽은 이 사건과 같은 엄청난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회개하는 사람은 그 누구라도 그 어떤 죄인이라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거절하지 않으신다. 때문에 우리는 원치 않는 무슨 사고가 났을 때 하나님 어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라고 원망할 것이 아니라 먼저 회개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인 것입니다.
네.
마귀는 우리가 죄짓고 회개하고 죄짓고 회개하고 죄짓고 회개하고 왜 회개하냐고 비아냥거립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선자라고 손가락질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회개는 아무나 못합니다. 일본이 우리나라인데 회개합니까? 일본은 저 우상숭배 나라이기 때문에 우상, 이 사단들은 회개를 모릅니다. 사단의 특징이 나는 죄가 없다는 거예요. 일본은 팔만, 팔백만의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회개, 여러분 독일 보십시오. 독일은 그 홀로코스트 가서 육백만 명 살해 그곳에 가서 회개했잖아요. 기독교가 아니면 회개가 없습니다. 왜? 기독교는 죄로부터 출발하니까 그렇습니다. 죄가 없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사람들이 와서 목사가 죄설교하면 그만 그게, 어, 그게 듣기 싫어서 교회 안 나오는 거예요.
회개는 은혜 받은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은혜 받지 못하면 회개 못해요. 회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맛본 사람만이 누리는 특권입니다. 그러므로 회개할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회개할 때를 놓치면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실로 회개해야 됩니다. 가슴을 찢는 기도, 눈물로 통곡하는 회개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진실로 회개하는 사람들을 더욱 크게 사용하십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하고 인생의 대변화를 갖는 데 가장 핵심적이고 가장 중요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애통하며 눈물로 회개하는 사람의 그 부르짖음을 결코 외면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눈물을 결코 외면하지 않습니다. 부모의 그 눈물로, 그 눈물에 강해서 자녀들이 그 눈물의 물을 마시고 살게 되는 거죠. 이것이 신앙 대물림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울, 울고 싶어도 울어지나요? 눈물이 나나요? 회개의 영이 들어왔을 때 그때 대성통곡하는 거지. 아무 누가 죽었습니까? 때문에 우리가 복된 사람이 되려면 먼저 정직하게 회개할 줄을 알아야 합니다. 성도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능력은 신비한 은사를 행하는 능력이 아니라 정직한 회개를 할 줄 아는 능력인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정직한 회개를 할 줄 아는 능력자입니다.
정직한 회개를 할 줄 아는 능력자입니다.
정직한 회개가 더 중요한 것이지, 교회에서 무슨 능력을 행한다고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그랬었어요, 예수님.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아멘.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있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간절히 바라기는 보혜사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 모두에게 회개의 대역사가 일어나 대변화와 대반전의 역사가 일어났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 시간 찬송가 백구십 장 성령여 강림합사 일 절을 다 같이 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한 맘 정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정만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본문에서도요, 회개하는 자는 복을 주신다고 했었습니다. 십사 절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아멘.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에 대한 복을 선포하시는데요. 이 복은 요한계시록의 일곱 가지 복 중에 마지막 일곱 번째 복입니다. 여러분, 오늘 마지막 일곱 번째 복, 복입니다. 이제는 요한계시록 일곱 가지 복을 다 설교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참 잘 오셨습니다. 처음 오시고 마지막 오시면 됩니다. 왜? 우리 예수님은 알파 오메가시기 때문에 처음과 나중에 시작과 끝이기 때문에요. 예, 마지막을 잘해야 됩니다. 저도 이 목회 이제 마지막을 잘하려고 애를 씁니다. 마지막을 잘해야 돼요. 여기 두루마기를 빠는에서 빠는은 헬라 프레노이며 씻는다. 예, 씻는다. 박박 씻는다. 그리고 현재 분사로서 계속해서 그 두루마기를 날마다 씻는 것을 말해요. 날마다. 날마다 두루마기를 씻는 것을. 예. 뭘로? 예수 보혈의 피에 예. 예. 씻는 것. 십자가의 피에 두루마기, 두루마기는 저 겉옷이잖아요. 겉옷. 예. 예. 겉옷. 예. 겉옷. 겉옷. 겉옷을 계속적으로 씻는 행위. 예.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로 죄 씻음을 받아 구원받은 성도들이 할지라도, 구원 얻은 성도들이 할지라도 계속적인 회개가 필요하다. 때문에 자기 두루마리, 즉 겉옷을 씻는 행위는 바로 회개하는 행위다. 날마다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것은 바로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적으로 회개하는 자에게 어떤 복을 주시느냐? 바로 첫째는 생명나무의 그 혜택을 받는 복을 받게 됩니다. 우리 십사 절 상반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아멘. 그러다면 생명나무가 과연 뭘까요? 에덴 동산에서 이제 아담과 하와가 지날 때 그때 이제 죄를 짓게 됐잖아요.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죄를 짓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 생명나무를 지켜버렸어요. 생명나무를 접근 금지령을 내렸어. 그래서 생명나무 주변에 두루두루 하얀 거미 돌면서 생명나무에 접근을 못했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이 하얀 흰옷을 입은 자들은 이 생명나무에 들어갈 수가 있고, 그리고 생명나무가 사실상처럼 뭐가 열립니까? 우리 한번 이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아멘. 천국에 이 생명수 강이 있고 그 생명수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고 거기에 달마다 주렁주렁 과실이 열립니다. 이 과실을 먹고 천국에서 더 생명력 있고 더 강하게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고, 또 우리 성도들이 또 그 열매를 먹고 또 계속해서 천국의 영생의 삶을 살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생명나무의 혜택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이제 날마다 천국에서 그 생명나무 열매를 먹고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둘째는 천국문에 들어가는 복을 받게 됐습니다. 여러분 십사 절 하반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아멘. 예. 여러분 천국의 입구에 도착했는데 문이 열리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예. 여러분 아파트 비번이 없으면 아무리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잖아요. 천국의 입구에 서서 못 들어가는 거예요. 누가 들어가느냐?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자, 즉 회개하는 자가 천국의 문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회개하는 자. 그러니까 얼마나 이 회개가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문을 두드려도 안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들 가운데 과거에 뜨거웠던 믿음만 자랑하며 현재의 믿음과 회개를 게을리하는 성도들이 대한민국에 적지 않습니다. 회개하려면 내가 뭐 잘못한 거 뭐 있냐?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은 일이지만 그러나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은 계속해서 구원을 이루어가야 돼요. 언제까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이루어가는 거예요. 이루어갈 때 어떻게 이루어가냐? 회개하면서 이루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다음 구절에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정직하게 회개하지 않는 자들은 천국 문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다음 구절인데요. 십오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오 절 시작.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여기서 개들이란 집에 키우는 개가 아니고 이 종교도 좋다, 저 종교도 좋다, 이 종교 갔다가 저 종교 갔다가 종교, 종교 탐방하는, 심방하는 애들 개들입니다. 천국 못 갑니다. 우상 숭배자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더 사랑하는 것은 우상입니다. 왜 못 가냐? 다 성 밖에 있다. 성문에 못 들어가는 거야. 성 밖에 있는 거야. 매우 감사한 것은 우리는 회개하면서 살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천국 문에 프리 패스 될 줄 믿습니다. 예. 우리 공항에 가면 노약자들, 장애인들 그냥 프리 패스 하잖아요. Express 프리스. 셋째로 어린 양과 혼인할 수 있는 복을 받게 됩니다. 계시록 십구 장 구 절, 우리 교회 이게 다섯 번째 복인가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된 말씀이라. 하나님의 참된 말씀은 바로 회개입니다. 옳은 행실도 회개입니다. 회개 후에 하는 것이 옳은 행실이에요. 음. 그렇습니다. 진심으로 회개하는 자는 천국에서 어린 양 혼인잔치에 신부의 옷을 입고 갈 그 세마포를, 세마포가, 세마포가 왜 생기느냐? 예수의 피로 빤 거기 때문에 결국은 회개한 자가 그 신부에게 하얀 세마포를 주시거든요. 그 하얀 세마포를 입어야지만 어린 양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뭘로? 신부의 자격으로. 그러니 얼마나 이게 중요합니까? 여러분, 천국에서 어린 양 혼인잔치에 참석한다는 것은 성경 전체의 크리스, 클라이막스며 절정이며 다 성취한 것이며 다 이룬 것입니다. 때문에 성령님의 은혜로 회개하는 성도들은 참으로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의 회개는 항상 진행회개해야 됩니다. 한 번 했다고 끝이 아닙니다. 구원받으면 한 번 하면 끝이 아니에요. 예. 여러분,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그랬잖아요. 어, 손, 발을 씻은 사람, 어, 손발을 씻은 사람, 발을 씻어야 되고, 발, 계속 씻는 거예요. 따라서 구원을 얻는 성도는 계속해서 자신의 두루마기를 씻어야 하듯이 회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단번에 이루어지는 십자가의 구원의 능력을 부정하는 것은 결코 아니지만 회개함으로써 날마다 구원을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 이루어가는 것이죠. 정직하게 회개함으로써 우리에게 시급한 기도 제목도 응답받고, 왜 기도 제목에 응답 못 받느냐? 정직하지 않기 때문에. 정직하게 회개를 해야 돼요. 회개함으로써 이 땅에, 이 땅의 국가도 교회도 가정도 우리의 심령도 부흥이 되는 것입니다. 영국의 웨일즈 위대한 부흥은 작은 교회에서 기도하는 한 여인의 회개를 통해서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이 여인이 주기도문을 하고 있는데 기도문이 다 끝나, 끝낼 수 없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이 대목에서 더 이상 주기도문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순간 미워하고 있었던 한 형제의 얼굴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그는 기도를 중단하고 그리고 오랫동안 찾아보지 못했던 그 형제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이렇게 용서를 빌었습니다. 형제여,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형제를 사랑하지 못했던 내 죄를 고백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때 하나님이 이 두 사람의 관계를 회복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 강력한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웨일즈라는 그 도시의 대부흥의 불길이 타오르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부흥이 일어난 것이죠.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역시 회개가 시발점이었습니다. 평양 장대현 교회 부흥회 때 길선주라는 사람이 교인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회개했습니다. 저는 일 년 전에 세상을 떠난 친구의 재산을 정리하면서 당시 백 달러에 해당하는 거금을 그 미망이 몰래 착복했습니다. 성령님께서 부흥의 기간에 성령님께서 그의 심령에 그냥 강하게 내려쳤고, 그는 성령님의 그, 그, 어, 역사에 어찌, 어, 도저히 못 견디고 앞에 나가서 이제 그 회개를, 공개적으로 회개를 했습니다. 이날 길선주는 자신의 은혜를 막고 성령의 임재를 막는 아간이라는, 아간이 도둑놈이잖아요. 아간이라는 십일조 안 내면 도둑놈입니다. 아간이라는 많은 회중들 앞에 공개적으로 자신의 죄를 자백했습니다.
그의 회개는 마치 타는 불에 휘발유를 부었듯이 하나님의 위대한 평양 대부흥의 역사가 전국적으로 활활 타오르게 되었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날마다 회개함으로써 생명나무의 실과를 먹게 되는 복과 천국의 문에 들어가는 복과 어린 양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복과 기도 응답의 복과 국가와 교회와 가정과 자신의 부흥의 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